안녕하세요. 총대의원회 비상대책위원회 정온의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준후라고 합니다. 네, 일단 저희 비상대책위원회 이름은 정온이고요. 정온은 일정한 온도라는 뜻인데 한자를 조금 바꿔서 바를 정자, 기둥 온자 써서 학생사회에서 바른 기둥 같은 존재가 되자는 이름에서 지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저희 단과대 대의원회도 하고 올해는 비상대책위원회 집행부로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총대위원회의 중요성을 알게 되어서 원래부터 나갈 생각이 있긴 했는데 삼월 보궐선거에 후보자분이 사퇴함에 따라서 이제 바로 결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이 사월 이일인데 제가 이제 어제 호선이 돼서 아직 정신이 없기는 하지만 작년 일 년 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임기 잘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컴퓨터 에이아이 학부라서 사 학년이고 하기도 해서 코딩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작년 일인데 축구대회 때문에 자화명상 다섯 번 빠졌던 게 일탈이지 않을까. 총대위원회다 보니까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공정하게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다음 주에 당장 예산 분배를 위한 소위원회가 있어서 가장 가까운 제일 첫 번째 행사부터 잘 마무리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 동국대학교 학우 여러분들이 총대위원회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학생 사회를 위해서 감사나 선거, 입법 같은 부분에 있어서 총대위원회라는 기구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 안에서 중앙위원분들이랑 집행부원분들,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 목적 잃지 않고 끝까지 임기 잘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 운동하기 좋은 학교라고 생각합니다.